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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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오. 인터뷰. 오케이. 가자. 자, 콜 받았습니다. 여기는 율하고요. 원래 이쪽, 옛날에는 커넥터, 이쪽, 이쪽으로는 콜 안 떴었는데. 수고하세요. 네. 와, 롤러스케이트장 오랜만에 온다.
예전에는 배민 커넥터랑 배민 라이더스랑 콜 받는 구역이 좀 달랐거든요. 배민 라이더스는 대구 아마 전 지역을 콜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었고, 커넥터는 여기 대구 시내 중심가를 중심으로 이렇게 콜을 받을 수 있었는데, 지금 제가 어, 어저께 제가 회사에서 퇴근을 하면서 그냥 콜을 켜봤는데, 제 회사 위치가 어디냐면 여기 동구 율하동입니다. 여기 한참 벗어나 있죠. 대구 시내랑 한참 벗어난 곳에서 여기서 그냥 퇴근하면서 콜을 한번 켜봤어요. 원래는 요 중앙에서만 콜을 받을 수 있었는데 여기 외곽 지역도 콜이 뜨더라고요. 자, 콜이 구역이 넓어진 건 좋다 이거야. 좋, 좋은데, 근데 어제 그 콜을 몇 개 율하 쪽에서 어, 콜을 몇 개 받아 보고 좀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에, 그 콜이 들어오는 걸 몇 개를 봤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이거 콜입니다. 자, 신기역 쪽에 여기, 여기서 그 대구 율하점인데 여기서 전달지가 대구 수성구 노변로입니다. 여기서 직선거리로 해가지고 오천구백 원이 나왔는데 실제로 이 거리를 가려면 여기서 여기가 고속도로거든요. 여기는 고속도로고 여기서 넘어가려면 여기서 빙 돌아서 여기서 이렇게 와야 됩니다. 지금 지도상으로는 거리가 가늠이 안 되지만 여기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 거리가 정말 오천구백 원의 거리냐? 아니거든요. 두 번째 콜도 또 보면, 자, 바로 똑같은 가게에서 콜이 또 하나 뜨는 걸 제가 봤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, 여기서 여기를 넘어가려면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, 아무튼 이게 길이 어떻게 된 거야? 이쪽으로는 길이 없어요. 지금 보면 거리가 육 점 사 킬로미터예요. 육 점 사 킬로미터.
자, 여기 다른 콜들 어, 이동 거리랑 금액을 보면 여기 봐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 점 구 킬로미터에 육천이백 원이에요. 그리고 밑에 보면 이 점 사 킬로미터에 칠천 원이에요. 어차피 이게 뭐 저녁 피크 시간대이긴 한데 그래도 이 점 사 킬로미터에 칠천 원, 이 점 영에 육천백 원, 어, 거기가 짧고 여기는 또 이 점 오 킬로미터에 육천삼백 원, 일 점 육 킬로미터에 육천사백 원, 이건 또 이 점 사 킬로미터에 육천구백 원, 뭐 이렇게 콜 금액이 나오는데,
아, 잠깐만, 이거는 여기가 <clears throat> 자동차 전용 도로인 것 같은데, 자동, 자동차 전용 도로 맞지 싶은데, 잠깐만요. 여기서 <clears throat> 자, 이 길은 자동차 전용 도로입니다. 여기 보시면 자전거, 오토바이 진입금지라고 되어 있죠. 저기를 넘어가려면 여기, 아, 여기도 있네.
보시면 넘어가려면 자동차로 표시를 이제 지도를 해놨는데 오토바이로는 갈 수 없는 도로예요, 여기가. 자, 일단 여기 자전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중간에 여기 다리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 길로 넘어가야 되나요? 여기서 출발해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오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 사 점 구, 오 점 오. 최단거리가 사 점 구고요. 자전거 도로 우선입니다. 오 점 오 킬로미터 나옵니다. 최단거리는 사 점 구 킬로미터 나오고요. 음, 이 길은 오 점 이 킬로미터 나오네요. 이렇게 가니까 이 다리를 건너가야 됩니다. 이 길을 건너서 이렇게 와야 된다. 여기서 여기 그, 여기를 간다? 글쎄요. 솔직하게 얘기하면 저는 여기서 여기 배달을 안 할 것 같습니다. 바로 이쪽으로 나올 것 같아요. 여기서 배달을 해도 다음 코스 이렇게 연속으로 콜이 이어질까 말까 한데 굳이 여기서 이렇게 갈 필요가 있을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